최근 가정용 금고 5위까지 순위예요. 5위는 디프로매트 금고입니다. 35년 이상의 역사를 지닌 디프로매트 금고입니다. 두 가지 색상이며 중량은 17kg, 용적은 23리터예요. 선반이 탈착 가능해서 자유롭게 사용 가용해요. 비밀번호 입력이 가능하고 비상키로 오픈할 수도 있어요. 4위는 선일금고입니다. 블랙, black and white, red 세 가지 컬러예요. 화재 시 외부 온도 1000도에서 내부 물품을 60분 보호해요. 내부 선반과 높이 조절 선반이 있어서 수납이 편리해요. 중량 63kg, 용량은 40리터예요. 3위는 엘르시 금고 30H입니다. 색상은 화이트, 블랙 두 가지이며 비밀번호, 지문, 비상열쇠키가 있어요. 가운데 선반이 있고 선반 제거가 가능해요. 30cm 높이의 중량은 12kg예요. 2위는 엘르시 금고 50H입니다. 3위와 같은 회사의 사이즈가 더 큰 제품이에요. 50cm 높이의 제거가 가능한 선반이 가운데에 있고 중량은 15kg예요. 1위는 범일금고입니다. 한국에서 만든 높이 50cm, 무게 50kg의 금고예요. 화이트, 블랙, 투톤 세 가지 색상이 있어요. 금고 상단에는 서랍이 포함되어 있어요. 60분 내화 기능을 한국, 일본, 스웨덴에서 인증 획득한 금고예요. 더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더보기와 댓글에서 볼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